밤에 다리가 저려서 잠 깬 적 있으시죠? 누워만 있어도 종아리가 당기고 자꾸 쥐가 날 것 같은 느낌. 하루 종일 서 있거나 오래 앉아 있으면 더 심해지죠. 몸이 피곤하다는 신호예요. 오늘은 그 다리를 조금만 더 돌봐주세요. 자기 전 오 분, 발끝을 천천히 위아래로 움직여 보세요. 다리 밑에 베개를 살짝 올려두면 피가 다시 발끝으로 돌기 시작합니다. 따뜻한 수건으로 종아리를 감싸는 것도 좋아요. 이런 습관이 쌓이면 밤마다 다리 저리던 그 느낌이 조금씩 사라집니다. 오늘 밤 다리가 묵직하다면 그건 몸이 하루를 잘 버텼다는 뜻이에요. 괜히 아픈 게 아니라 오늘도 열심히 움직였다는 신호예요. 이제 그 다리에게도 고맙다고 해주세요. 따뜻한 담요 덮고 다리를 살짝 높여보세요.
내일 아침엔 훨씬 가벼운 걸음으로 일어날 거예요.
오늘도 평온한 아침 되세요.